자, 오늘은 큐레이저에서 알루미늄 배관 전문 업체인 브리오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브리오에서 도로공사에 들어가는 알루미늄 배관 작업 45도 절단한 후에 이게 한 100A 되나? 120, 150A 되는 것 같은데 150A 정도 배관을 4T, 알루미늄 4T, 소재는 50계열 같습니다.
150에.
50계열에 알루미늄 50계열에 4T를 알루미늄 와이어 피더를 연결해서 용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적당한 지그를 지금 말하자면 만들었는데, 적당한 지그에도 올려놓고 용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처음에 태그 용접부터, 네, 태그 용접. 네, 세 군데, 네. 그래서 태그를 한 네 군데 했습니다. 네 군데. 했고, 그 다음에 용접 부위가 이렇게 알진 부분이 만나는 요 부위부터 시작해서 요까지 작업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루미늄 와이어는 1.2mm를 썼습니다. 1.2mm. 그래서 건은 45도로 적당한 각도로 유지를 시키고, 여기서부터 용접을 또 해볼 직선 라인을 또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네. 또 다시 한번. 네. 자, 알루미늄 4T지만, 알루미늄 와이어를 적당히 활용하면 이렇게 용접이 수월하면서도 쉽게 쉽게 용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용접 명장님, 이거 알루미늄 초보자가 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예, 훌륭한 기계입니다.
아, 예. 훌륭한 기계입니까? <laughs> 하여튼 레이저 용접기가 재밌어요. 그죠?
예, 재밌어요.
예. 예. 이거 용접하는데 뭐 물론 저기 선글라스를 딱 끼고 하면 좋긴 한데 선글라스 안 끼고 해도 뭐 있어요?
네.
<laughs> 선글라스를 안 끼고 와도 눈 화상, 아다리도 안 걸리고 선글라스 끼니까 잘 보이죠?
네, 잘 보입니다.
예, 아까 잘 보였죠? 그럼 좀 더 이제 라인을 좀 가볼게요. 자, 이번엔 좀 더 빨리 갑니다. 자, 그래서 V자 라인을 한번 또 가봤습니다. 그 다음에 용접을 또 마무리를 또 해볼게요. 네. 자, 이쪽 부분은 바깥쪽은 이렇게 그 코너 엣지가 많은 부분이라 와이어를 대기가 좀 불편해요. 그래서 이거는 제살 용접으로 하는 방법으로 하고, 이쪽에 홈이 많이 파져서 공간이 많이 생긴 부분, 이 부분은 살메우기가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와이어를 써서 용접을 해주는 게 훨씬 좋을 겁니다. 마무리를 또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이어를 넣어서 살메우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바깥쪽은 와이어를 안 대고 제살로 할 때는 요게 이제 불편한 게 뭐냐면, 이제 아까처럼 이제 비디오를 사실은 꺼도 상관없는데, 제살로 할 때는 이 와이어를 빼야 되잖아요. 그죠? 네, 와이어를 이렇게 빼야 돼요. 그리고 원래 제살 용접할 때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와이어를 걸리적거리니까 와이어 빼고 테이프 좀.
빼고, 빼고, 자, 지금부터는 이렇게 모재와 모재가 딱 달라붙어 있고 충분히 그 살이 녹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굳이 와이어를 안 대고 제살로 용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충분히 이쁘게 나옵니다. 이쁘게 나오고 작업도 잘 되고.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곡선 작업할 때는 레이저의 초점 거리를 길게 해줘야 돼요. 길게. 예? 왜냐하면 이 레이저는 초점 거리 대비 맞춰야 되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길게 안 해주면 초점이 잘 안 맞았기 때문에 용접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자, 멋있죠? 이쁘죠?
깔끔한데요?
네. Good, good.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